자, 서울 지금 심리도 떨어지고 하락거래도 늘어나고 그러고 있는 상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떨어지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어디예요? 용산, 마포. 그래서 다 다루는 것보다는 마포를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포에 대해서 또 기사 나온 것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보면은 강남 3구와 마포와 용산이 포함된 마용성 1위부터 6위까지가 여기서 고가주택이 많으니까 상대적으로 강화된 대출 규제의 영향도 적다. 왜? 15억 이상은 원래 대출 안 나왔다. 그러니까 은행권에서 대출을 내주든 안 내주든 강남 3구랑 마용성은 원래 못 샀다. 그러니까 대출 규제랑 관련 없이 여기는 계속 오를 것이다. 그런데 지금 강남이나 마용성 상황이 그렇게 돼요. 그리고 리모델링이나 재개발, 재건축 등의 정비사업 기대감으로 계속 올라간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강남 3구 그리고 마용성 여기에 15억 이상 아파트들이 많아서 대출 안 내줘도 영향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는 굉장히 단순한 분석이다. 왜? 15억 이상 아파트를 현금으로 살려면은 근로소득으로 15억 이상 모아서 살 수가 있느냐? 이거는 거의 불가죠. 그렇다면 보통 어떻게 사요? 가장 많은 방법은 갈아타기죠. 갈아타기. 그래서 내가 근로소득으로 2억 정도 모으고 그 전에 집을 한 14억에 팔아서 15억 이상 아파트를 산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요게 팔리냐? 그러니까 집 사는 수요들의 대부분은 갈아타기로 많이 샀다고 그랬어요. 그렇다면은 그보다 저렴한 주택을 팔고 갈아타고, 그렇다면은 그 저렴한 주택은 더 저렴한 주택을 팔고 갈아타서 사는 사람들이 있고, 보통 이런 식으로 차츰 상급지로 많이 가죠. 돈 모아서. 그런데 실수요 대출이 막혀버리니까 마용성보다 저렴한 주택, 대출이 나오는 주택이 팔리지 않으니까 팔고 이사가는 게 안 되는 거다. 그러니까 강남이든 마용성이든 거래량이 같이 줄고 있는 거다. 대출 규제가 있을 때. 그런데 원래 여기는 대출 규제 안 받았으니까 영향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건 굉장히 단순한 분석이죠. 그러니까 갈아타기를 해야 되는데, 아니면 주식이나 코인 한 방으로 사는 사람들도 있긴 있지만 그 사람들 역시도 대출 규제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주식시장에도 유동성이 덜 들어가고 코인 시장에도 유동성이 덜 들어가게 되면은 당연히 영향이 갈 수밖에 없더라. 그러니까 대출 규제의 영향이 적다라고 말하는 건 굉장히 1차원적인 분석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오세훈표 신속통합기획이 뭐길래 재건축 재개발 조합 올라타자. 서울시가 사업 초기 단계에 참여해 공공성을 확보하는 대신 정비구역 지정을 5년에서 2년으로 단축시키고 임대 비율도 공공재개발 대비 5% 적다는 이점이 있다. 즉, 그 전에 공공재건축이나 공공재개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됐어요? 용적률 높여주고 대신에 기부채납 받겠다. 그래서 임대 아파트를 만들겠다. 근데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아니, 여기 임대 아파트 들어오면은 집값 떨어질 거 뻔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임대 아파트는 불가하다. 그런데 5% 적으니까 20%죠. 20%에서 15%로 줄었다고, 5% 줄었으니까 와, 우리는 대박이야, 엄청난 이득이야.
큰 차이 없죠. 아 다르고 어 다른 거죠. 조금 다른 차이인데 이걸 가지고 어느 당에서 내면 굉장히 좋은 정책인 양 이야기를 하고, 공공재건축, 공공재개발 거의 비슷하게 오세훈 시장이 이야기를 했죠. 용적률 높이고 기부채납 받겠다. 그걸로 임대아파트 짓고 임차시장 안정시키겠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비슷하죠. 그런데 한쪽은 엄청나게 찬양하고 한쪽은 참여를 안 한다. 이런 식으로 아예 만들어 버렸죠. 언론에서 여러 머리 들어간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진행되니까 아까 정비사업 기대감으로 집값이 오른다. 정비사업을 하지 말아야 집값이 안 오르겠네요. 근데 또 정비사업 안 하면 공급이 부족해서 집값이 오른대요. 그러니까 보면은 신마포 4차 여기도 신속통합기획 이익 불확실하다. 이런 상황인데 이걸 가지고 여기는 올라타자. 그 전에는 글세. 그리고 여기서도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분상제 등 인센티브는 국토부 관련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해줄 수가 없는 거다. 그냥 시간 단축시키고 재개발, 임대비율 조금 줄인다 이런 거지, 뭐 분상제를 없앤다든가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없앤다든가 이런 것은 서울시 소관이 아니라는 거죠. 왜냐? 분상제 없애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없애면은 가격이 치솟겠죠. 그러니까 예전에도 부동산 3법으로 분상제랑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풀었더니 가격이 폭등했더라. 그걸 막고자 하는 거죠. 작년 종부세 110만원이었는데 올해 1억 원으로 임대사업자가 비명을 지르고 있다. 자, 그래서 다가구 주택 한 채를 운영하던 김모씨 100배에 가까운 종부세 고지서를 받았더라. 근데 이거 굉장히 이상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 다세대라면 이해가 가겠죠. 왜? 다세대는 여기 한 8세대 들어가 있다. 그러면은 요건 8채로 치니까. 근데 다가구는 어때요? 기준만 맞추면 17가구까지 1주택 취급하죠. 근데 1주택 110만원 받던 게 이게 갑자기 다주택으로 취급이 돼서 1억 100만원이 부과됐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소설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왜? 지금 다주택 수천만 원 어디서 뭐 다주택 피하려 이야기하고 있는데 다가구는 1주택이에요. 단독 다가구라고 하잖아요. 단독 다가구. 그래서 단독주택, 다가구 주택, 요거는 1가구. 그래서 은퇴하시는 분들이 노후 대비로 다가구를 사는 이유가 뭐냐? 다주택 취급을 안 받고 큰 집이 두 개가 있으니까 하나는 주인집, 내 거주가 보장이 되고 또 하나는 전셋집 해서 초기 들어가는 비용을 아낄 수 있고 나머지 한 열 몇 가구 정도에서 월세를 받아서 내 노후 대비 자금으로 쓴다. 이게 다가구 주택의 메리트인데 다가구 주택이 왜 갑자기 다주택이 되고 종부세가 1억이 나와요? 1주택에 종부세 1억 나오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다가구 주택이 한 몇백억 돼야 되죠. 마포에 몇백억짜리 다가구 주택이 있진 않을 테고 적어도 100억은 넘어야 될 텐데 110만원에서 1억 101만원이 되려면 시세가 갑자기 한 10억 정도에서 한 200억 정도까지 올랐다 뭐 이런 느낌이라는 건데 말이 안 되죠. 다가구 주택 한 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던가 아니면 언론에서 소설을 썼던가 둘 중에 하나죠. 종부세 깔려고. 그리고 보유세는 은마 플러스 마포래미안 푸르지오 요 정도 가져줘야 그것도 내년에야 1억이 나온다.
올해는 그 절반 수준이고 이게 말이 되냐. 그리고 뭐 자산은 비슷한데 비강남 2주택은 더 많이 나온다. 그러면서 우뚝 섰다, 뭐 안 떨어진다, 대출 규제 영향 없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가격 상승폭 계속 떨어지고 전세 상승폭도 계속 떨어지고 있죠. 또 한 가지 뭐예요? 전세 가격이 떨어지면은 대출 규제랑 상관없더라도 갭투기로 사던 사람들이 전세 가격을 그렇게 못 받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질 수 있다. 이런 점도 생각을 해야 되죠. 금리가 오르고 전세 대출마저 막히게 된다면 모든 것은 유기적으로 흘러가는 건데 단편적으로만 이야기하면서 소설을 쓰고 있다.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지금도 매매 수급 동향 보면은 은평구, 서대문구, 마포구 전반적으로 계속 떨어지고 있죠. 서울 전체적으로 떨어지는 거에 비해서 조금 덜한데 마용성이 아니라 은평구, 서대문구니까 중심부보다는 약간 서울 외곽 쪽에 가깝게 보고 있는 거죠. 그런 쪽이 오히려 덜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 중에서는 마포구가 심리가 가장 많이 떨어질 수 있다는 걸 반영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죠. 전체 평균보다 외곽 지역이 덜 떨어지는 느낌이니까. 그리고 서울 전체보다는 이미 낮았고, 그러면서 2주째 사자보다 팔자가 많다. 그런데 KB 매수 우위 지수는 이미 100 이하로 떨어진 지 몇 달이 됐는데 그것에 대해서 몇 달째 이렇다라는 기사는 없다. 올라갈 때는 둘 중에 하나 100 넘으면 그거 가지고 몇 달째 계속 그걸로 우려먹으면서. 외지인 매매 거래량은 작년에 617, 710 발표되고 나서 외지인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났다는 거, 외지에서 산 사람들이 증여성 거래로 많이 넘겼다는 거죠. 이게 6, 7월 거래량이니까 6월까지 10년 이상 다주택 양도세 중과 완화 이렇게 해줬으니까 그럴 때 양도 형식으로 많이 넘겼다라는 거죠. 증여 같이 늘어난 거 보면 알 수 있고, 7월, 8월에 많이 늘었죠. 그러니까 6, 7월에 양도 형식으로 넘기고 그래도 못 넘긴 사람들은 7, 8월에 많이 넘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매매 거래량은 계속 박살나고 있습니다. 10월 거래 거의 끝나가는데 하락 거래가 40% 정도 나오죠. 아직 절반은 넘어가지 못했는데 지금 11월에 8건 신고된 것 중에서는 하락 거래 비중이 더 높아졌다. 물론 8건이니까 아주 유의미한 통계는 아니죠. 예를 들어 극단적인 게 먼저 신고가 되면은 통계가 확 뒤바뀔 수 있으니까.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계속 신고가 찍는다 이런 시기를 지나서 차츰 하락세로 가고 있다. 이런 것들이 느껴지고 있는 거죠. 전세 거래량 역시도 줄었다는 거, 요거는 아직 신고가 덜 된 거고, 전반적으로 갱신계약이 많고, 그렇지만 갱신계약도 올리면은 신고해야 돼요. 그런데 전세계약 거래는 하락 비중이 11월에 훨씬 더 많더라. 전세 가격 계속 올라간다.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종부세 그거 다 세입자한테 떠넘긴다. 아니, 세입자가 들어와야 떠넘기지. 떠넘길 만큼 가격을 올리면 못 들어온다, 사람들이. 지금 거래 현황 보면은, 자, 마래푸 여기가 대장주죠. 16억 4천까지 올랐던 게 15억대 나오다가 15억까지 나왔더라. 물론 층수는 좀 다르지만. 그리고 여기도 12억 찍던 게 11억 3천 거래됐다가 11억 5천 이렇게 거래되고 있고, 여기도 9억 8천 5백 찍었는데 9억 거래되고 있다.
그렇죠? 물론 매물은 그보다 비싸게 내놓으니까 안 팔리고 있는 거겠죠. 전세가는 올라간다 올라간다 하고 있는데 갭이 계속 벌어지니까 갭투기는 이제 거의 들어오기 힘들어졌다. 자, 다른 단지들 볼까요? 도화 3지구 우성, 여기도 14억 7천, 다음 달에 14억 5천 뭐 이 정도 거래되고 거래 안 되고 있죠. 호가 안 낮아졌죠. 그 다음에 13억 9천 이렇게 가던 게 12억 8천 거래됐고 호가는 신고가보다 낮게 나오고 있고 15억 7천 이렇게 나오더니 14억 거래 나왔다. 물론 여기는 입주권이니까 제외하고 하더라도 호가는 이렇게 나와서 절대 안 떨어지는 것 같지만 이런 것들이 은근히 하나씩 거래가 되고 있더라. 저런 것들이 호가로 잘 안 나오죠. 나오기만 하면 가두리니 뭐니 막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거래가 된다는 건 호가는 높여놓고 막상 매수인 오면은 가격을 낮추든가 이런 식으로 암암리에 거래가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물론 갭은 너무나도 벌어졌고 전세자금 대출 풀면서부터 전세에도 거품이 낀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매보다는 실수요에 맞는 가격이 전세인데 갭이 벌어지고 있다는 건 거품이 굉장히 많이 끼었다는 거죠. 매물은 어때요? 계속 저런 식으로 하면서 우뚝 섰다고 그러는데 매물이 쭉 쌓여서 우뚝 섰다. 거의 언제 수준으로? 양도세, 보유세 강화되는 6월 직전의 수준까지 거의 근접하게 올랐다. 그리고 전세가 올릴 거예요, 임차인한테 떠넘길 거예요 하고 있는데 전세 매물이 쌓이고 있다. 쌓이는 속도는 우뚝이라고 보기에는 최근 많이 쌓이고 있죠. 자, 소규모 정비구역 신청 들어갔다고 합니다. 지금 상암동 주택 공급 핵심 지역으로 지정하고 6,200가구를 밀어넣는다. 자, 공급이 있어야 집값이 떨어진다. 너네 공급 안 내. 그런데 공급 넣는다고 하면은 반발이 심해. 어쩌라고요? 공공공급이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 그러면서도 재건축 재개발은 공급인데도 막 주민들이 풀라고 그래요. 그 이유는 뭐예요? 재건축 재개발은 집값을 올리는 거고 공공공급은 집값을 낮추는 것이기 때문에 공공공급만 죽어라 반대하고 있는 거다. 결론, 마포 우뚝이라고 하고 있는데 우뚝 아니죠. 지금 매매, 전세, 매물 늘어나고 상승폭 떨어지고 있으며 예를 들어 마래푸 같은 주요 단지들 보면은 신고가 대비 하락하고 있다. 신고가 대비 하락이라도 아직 많이 비싼데 바로 뚝 떨어지지 않아요. 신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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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가 급하게 올라가다가 이제 떨어지면서 하락거래 나오기 시작하면 앞으로 이제 점점 더 가속화되는 거다. 그리고 종부세 폭탄 기사는 기사가 아니라 사기죠. 왜? 다가구는 그렇게 나올 수가 없다. 그런데 임대사업자 끝난 다가구가 아니라 다주택자다. 그러면 그렇게 나올 수 있죠. 그런데 다주택자의 경우는 계속 팔라고 미리 얘기했어요. 강화한다고. 그러면은 다주택자가 이렇게 늘었다라고 말하기엔 여론이 안 좋으니까 다가구를 가지고 사기 기사를 쓴 거다. 지금은 상황이 어떤 상황이다? 침체로 들어가기 바로 직전 국면을 보여주고 있다. 거래량, 매물, 가격 추이를 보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